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지난 용띠 운세에 이어서 뱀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보다 더 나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뱀은 딱 쳐다보게 되면 느낌상으로 징그럽기도 하고 접근하기가 거북스럽기도 하지만 몸이 날씬하게 쭉 빠져 있기도 하며 피부가 상당히 매끄럽고 곱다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사주에 뱀띠나 뱀달이나 뱀날이나 뱀시에 태어났다면 잘생겼거나 못생겼거나 간에 어딘가 섹시한 구석을 보여주게 되는데, 남들로 하여금 대체적으로 남자는 느끼하게 보일 수도 있고 여자는 뭔가 유혹을 강하게 비쳐 보이기도 하고 혹은 유혹을 많이 받기도 하는 체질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뱀은 역학상으로 보면 뱀사자를 사용하게 되는데, 뱀은 계절로는 4월달로 뜨거운 여름으로 들어가게 되기에 불의 뜨거움을 대표하면서 절기로는 여름을 알리는 입하의 달이기도 합니다. 정력을 보충한다고 고대로부터 남성들은 뱀탕을 즐겨 한 것도 영양가적으로 뜨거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뜨거움의 정열을 일찍부터 발산하기에 다른 어느 띠의 동물보다도 정열적인 사랑에 눈을 빨리 뜨고 또한 화끈한 사랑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빨리 뜨거워지면 빨리 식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이듯이 다른 띠의 동물보다는 보다 일찍 권태기를 느끼게 되어서 이별과 방황을 많이 하게 되며 사랑의 드라마를 많이 겪게 되어 비련의 주인공이 되거나 사랑의 격정으로 종말에는 애증으로 발전하게 될 수가 많습니다. 뱀은 정열과 애욕이 강하기 때문에 무언가에 심취하고 열중하지 않으면 심신의 불안을 느껴질 수가 있기에 자기가 맡은 업무에 상당한 열정적인 의욕을 가지게 되어 성공적인 가도를 달리기도 합니다.
인격적인 자신의 철저한 교육과 내면의 지적인 소유자라면 누구보다도 성공의 지름길로 가게 되지만 자신이 생각하고 마음먹은 대로의 좌표가 어긋나져 가는 상태에서는 자신의 내적인 교양이 많이 부족하다면 남의 손가락질을 받을 만큼 추태를 보여주기도 하여 사회로부터 외면을 당할 수가 있으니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뱀은 앞으로만 나아가는 체질적인 구조로서 모든 일에 있어서도 한번 시작을 하게 된다면 끝장을 보고야만은 강하고 끈질긴 내면을 보이기도 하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뱀의 혓바닥은 두 갈래로서 하나는 유혹의 혓바닥이요, 또 하나는 변덕의 혓바닥입니다. 유혹에 아주 강하기도 하지만 유혹에 한번 넘어가면 확 넘어가기도 하는 기질이 있고, 무엇보다도 유혹과 변덕은 뱀띠나 뱀달이나 뱀날이나 뱀시에 타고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음력으로 4월생인 뱀달에 타고난 사람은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고 있기에 누구보다도 정열적이고 사랑을 뜨겁게 드라마를 연출하며 애정이 충만하고 브라질 고유의 춤, 삼바를 열정적으로 출 수가 있을 만큼 아주 정열적입니다. 반대로 추태를 부릴 때는 남의 이목을 생각지 않고 스스럼없이 나타내 보여주기에 항상 자신이 몰입할 수 있는 일을 만들지 않으면 인생의 근태기인 중년기에 사회나 가정에 다소 불안감을 조성할 수는 있는 일을 만들 수가 있으니 아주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 뱀띠는 닭띠와 소띠가 삼합으로서 서로 상생하여 상부상조하게 됩니다. 띠는 사회공으로서 사회적인 활동이나 업무 등에서 서로 도와주고 많이 배려하게 됩니다. 뱀띠와 소띠가 친한 이유는 소는 뱀독을 먹어도 죽지 않고 오히려 우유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뱀띠, 닭띠가 친한 이유는 뜨거운 여름이 시작되는 4월달이 바로 정열과 정력의 상징인 뱀달이기도 하고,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는 때에 우리는 삼계탕으로 몸을 보신하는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서로 상합이 되었습니다.
또한 소띠와 닭띠가 친한 이유는 소가 하루 종일 바디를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돌아오는 시간이 바로 해가 질 무렵의 시간인 닭시, 즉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로 정하여진 유시가 되기에 좋은 사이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뱀은 원숭이와도 친하게 지냅니다. 반대로 돼지와는 서로 상충상극 관계로 서로 간의 의견 충돌이 잦아서 대체적으로 서로 간에 많은 상처를 남기기가 쉽습니다. 뱀띠가 돼지와는 상충이 되므로 생각이나 행동, 사이클이 잘 맞지 않아서 서로가 피곤한 사이로 발전하게 됩니다. 뱀이 돼지에게 한마디 합니다. 너의 돼지 비계는 얼마나 두꺼우면 내가 물어도 돼지지를 않니? 라고 하자 돼지가 한마디 거듭니다. 너는 얼마나 사악하면 옛날부터 사악의 대명사로 불리어 왔을까? 그래도 너보다는 내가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지 않는가? 여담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와는 원수지간으로 서로 간에 너무 사사건건 간섭하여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심하게 싸우게 됩니다. 개가 왈왈 짖어대면 뱀의 고막은 쇳소리로 들려서 기절할 정도로 정신을 못 차린다고 하여 서로 간에 원수지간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생체가 피해를 보게 되면 긴장성 스트레스로 예민하고 히스테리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음력으로 4월생인 뱀달과 음력으로 9월생인 개달에 태어난 사람은 절대적으로 만나지 말아야 할 불상생 궁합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주의 뿌리는 자기가 태어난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유의해서 만나야 할 인간관계나 부부관계, 연인관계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지혜운을 만나게 된다면 무엇인가 요행수를 바라게 되니 자연 엉뚱한 일을 시작하게 되어 그로 인하여 남으로부터 불신, 배신, 불화가 지게 되고 몸은 바쁘나 실속은 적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남에게 빼앗기는 형국이니 실물수나 겁탈수를 아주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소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나의 의지와는 다르게 이동수, 변화수, 많은 변수가 발생되고 학업운, 직업운, 문서운 등은 좋으나 주색을 절개하는 사람은 망신수가 따르게 되니 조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호랑이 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대체적으로 건강이 불리하여지며 혼인수가 있으며 결혼을 할 수가 있는 해운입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토끼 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관재구설이나 시비, 송사 등이 발생하게 되고 또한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여 분주다사하나 그 실속은 없게 됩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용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노력 없는 소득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좋으나 마음과 몸이 고독하여지고 서글퍼지는 해운이 될 것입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만약에 뱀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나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변화나 변동, 이동수가 있으며 이사나 이동, 출장 등이 많아지고 가족 간에는 이별수나 이별에 버금가는 그만한 고통이 뒤따르게 되겠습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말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연애운이나 연인이 생겨나고 직장인은 승진수가 있으며 단지 주색을 너무 가까이 하는 사람은 망신수가 들어있으니 아주 유의하시고 또 유의하셔야 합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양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바깥 나들이가 많아지게 되고 이동수나 변동, 변화가 있으며 그러나 변화를 주어도 아주 좋은 해운이 되겠습니다. 단지 너무 방심하여 다리를 다칠 수가 있으니 또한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원숭이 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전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나 후반기에는 구슬 시비수가 많아지게 되고 특히나 마음이 고독감이 밀려오고 갑작스런 급탈수나 부도수, 낭패수가 있으니 아주 유의하시고 또 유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닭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학생은 학업운이 좋아지고 직장인은 승진운이 좋아지게 되며 내가 원하지 않아도 이동, 변동, 변화가 많이 찾아들게 되고 하지만 변화를 주어도 좋은 해운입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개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명예운이나 승진운, 학업운 등은 좋으나 단지 주색을 너무 가까이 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던 비밀이 들통나고 또한 망신을 당하기도 하여 심하면은 관재구설 시비까지 가게 되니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뱀띠나 음력 4월생인 뱀달에 태어난 사람이 돼지해운을 만나게 된다면 올 한해는 분주다사하고 시끄럽고 인간관계나 부부관계 등이 충돌이 잦아지며 특히 교통사고수도 아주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뱀띠나 뱀달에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복이 저절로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